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누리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가시 면류관 쓰시고 뭐 피도 좀 흘리시고 옆구리에 이렇게, 옆구리는 아니고 손에 이렇게 피도 흘리시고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죽으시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다 이루었다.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피를 흘리시면서 죽어가면서 하는 말씀이에요. 다 이루었단 말은 예수님께서 하신 임무를 다 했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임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중에 성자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이 아기로 오셨어요. 그리고 이 아기로 오셔서 이 땅에서 이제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는데 다 이루었다고 이렇게 죽으신 것입니다. 뭘 다 이루었다는 뜻입니까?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을 다 했다는 뜻이에요. 이 땅에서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인간들에게는 고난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죽음의 문제도 있었고요. 마귀가 막 괴롭히는 그런 문제도 있었고요. 인간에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모든 인류에게 그런 문제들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인간들이 사는 것 보니까 너무 힘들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께서 해결해 놓은 그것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현실적으로 보면 교회에 다니기는 다니는데 예수 믿어도 편안하지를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 믿는데도 오늘 우리 간증해 봤죠. 예수 믿는데도 남편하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예수 믿는데도 뭔가 계속 자식 문제도 있고 물질 문제도 있고 건강 문제도 있고 문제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우리가 그렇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 그 문제를 잘 누리면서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믿지 않으면 능력을 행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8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갔는데 예수님을 잘 안 믿는 그런 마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고향 마을이었어요. 고향 마을 옆에 마을이었어요. 예수님을 잘 안 믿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 아버지도 알고 예수님의 형제들도 알고 예수님도 어렸을 때부터 자라는 것도 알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잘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기적이 잘 안 일어나요. 예수님이 뭐 죽은 자도 살리고 병도 치료하고 많은 치료도 기적도 일으키셨는데 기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면 기적이 안 일어나요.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래도 그 다 이루었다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다 이루었다는 누리는 방법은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은요, 성경을 근거로 한 믿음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이 성경이에요. 히브리서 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어요. 바라는 것. 이게 다른 말로 좀 쉽게 고쳤으면 실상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실상에 초점을 맞추는 것. 실상이 뭐예요? 실상이 있고 허상이 있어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은 허상이고요. 하나님 말씀이 실상인데 이 실상을 바라보는 것, 실상을 확신하는 것, 그 말씀을 붙잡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다 이루었다를 누리는 방법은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교회에 다니는데 하나님 말씀을 잘 안 믿습니다. 여러분 뭐 다 믿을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 잘 안 믿어요. 그냥 말씀은 그냥 성경은 폼으로 갖고 다니는 거예요. 말씀을 안 믿고 뭘 믿느냐? 그냥 자기가 그냥 이렇게 자기 생각을 믿어요. 자기 생각을 믿고 성경을 잘 믿지를 않습니다.
요한복음 2장 20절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어야 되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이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 것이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되는 거예요. 안 믿으면 이거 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성경에 아무리 약속을 많이 해놔도 우리가 안 믿는데 뭐 안 믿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잘 믿어야 돼요. 설교를 여러분들이 들을 때도 믿음의 강도가 다 달라요, 사실은. 여러분 중에 막 강하게 믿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들은 대충 믿는 사람이 있어요. 듣는 둥 마는 둥 그냥 귀에 슬쩍이 듣고 그냥 슬쩍이 흘러버리는. 그런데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런 믿음은 사실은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믿을 때 확실히 강하게 믿어요. 아멘. 마음으로. 겉으로 아멘 하면 좋지만 겉으로 못해 속으로라도 아멘 하고 이렇게 믿으면 그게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역사하기 시작해요. 안 믿으면 역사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믿어서 우리 머릿속에 들어갔다가 마음으로 들어갔다가 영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이게 믿음의 나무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안 믿으면 어떠냐? 머릿속에 슬쩍이 들어왔다가 쑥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설교 시간에 잠깐 들었는데 무슨 말 하는 것 같은데 집에 가보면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믿음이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은 마귀의 역사예요. 성경에는 뭐냐면 길가밭이라고 이렇게 기록해놨어요. 길가에 이렇게 씨 뿌려놓으면은 나가 이제 새들이 와가 먹어버리잖아요. 우리 말씀이 우리 마음에 우리의 어떤 머리에 뿌려져도 그것이 마귀가 먹어버릴 수 있어요. 그게 뭐 믿음이 안 자라죠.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고 한 것은요, 죄의 문제를 다 해결했다는 뜻이에요. 마귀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뜻이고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아직 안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죄의 문제, 마귀의 문제, 죽음의 문제, 우리의 고난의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아직 안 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그것을 다 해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믿을 때에 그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안 믿으면 삶 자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문제 가운데 살아요. 여전히 고통 가운데 삽니다. 여전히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걱정거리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데도 걱정거리가 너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잘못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걱정거리는 있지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다 해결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다 이루었다는 주님의 말씀을 실제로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보이지 않는 것의 경고를 경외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아멘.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다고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해서 누구에게 경고하심을 받았을까요? 하나님께 경고함을 받은 거예요. 너희들이 앞으로 어느 순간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 홍수가 나가 모든 사람이 전멸하게 될 거다, 이렇게 경고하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너는 산 위에다가 방주를 만들어, 방주를 만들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믿었어요. 그 말씀을 믿고 산 위에다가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도 놀렸어요. 왜 놀리냐? 왜 산에다가 배를 만드느냐? 배는 바닷가에 만들어야 되지 산 위에 만들면 그건 당연히 우습다. 그래서 놀렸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노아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에 근거해서 산 위에다가 이렇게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110년 뒤에 어느 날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모든 사람이 전멸됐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7 식구만이 그 방주에 들어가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구원받으려면, 천국 가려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가 잘 살려면 반드시 하나님 말씀에 주의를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 간증에도 느낌에 따라 사는 우리 어떤 아줌마가 계셨어요. 느낌에 따라. 여자들은 느낌에 따라 잘 삽니다. 사실은. 남자들은 자기 지식, 자기 어떤 이성에 따라 잘 움직여요. 자기 이성, 합리적인 생각.
이성에 따라 살든지 감정에 따라 살든지 느낌에 따라 살든지 이거는 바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초점 맞춰야 될 것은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에 뭐라고 했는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누리는 방법은요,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씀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현실에 초점을 맞춰요. 현실. 우리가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가 현실에 뭐 이렇게 뭐 어려우면 하고 안 하고 이렇게 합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 감정에, 아니 자기 이성에, 현실에 많이 초점 맞춥니다. 현실이 어려우면 뭐 교회고 뭐고 신앙이고 뭐고 딱 내버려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다 이루었다는 것을 누릴 수가 없어요. 현실은 현실이에요. 우리가 현실 뭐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래가 현실을 벗어날 수 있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코로나의 현실이 있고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코로나의 현실이 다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른 이유는요, 이 코로나의 현실을 보고 두려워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나라, 여기에 초점을 맞추네요. 현실은 눈에 보여요. 코로나 눈에 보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초점 맞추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을 맞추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뭘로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음성 들어본 적 있습니까? 음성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 <laughs> 하나님 음성 한 번도 못 들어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laughs> 하나님 음성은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얘기하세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설교. 제가 설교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떨 때는 꿈이나 음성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때도 있어요. 꿈이나 음성. 여러분 혹시 꿈을 꿔본 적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너무 집착하면은 성경도 별로 읽지도 않고 이게 음성에 너무 치우치면 신앙이 잘못될 수 있어요. 그래서 늘 말씀, 그 다음에 복음, 설교, 저 하는 설교요. 그 다음에 음성이나 뭐 꿈이나 음성 이런 것도 좀 참고해야 됩니다. 음성을 한 번도 못 들어본 사람들은 오히려 비정상이에요.
우리가 음성은 하나님이 가끔씩은 해주세요. 꿈이나 실제로 귀에 들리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우리 이성이나 현실이 아니라 아까처럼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 이루었다는 것을 실제로 누릴 수 있습니다. 복음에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특별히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예요. 복음을 증거해요. 복음은요, 성경 전체 중에서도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제가 성경을 다 가르치고 싶지만 복음을 가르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이 성경 다 가르쳐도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너무 한 가지만 가르쳐도 지금 너무 많은데 이 다 가르치면 뭐 100가지, 1000가지도 넘어요. 그런데 복음은요, 성경 전체 중에서 핵심적인 십자가와 부활을 중심으로 핵심적인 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이 복음에는요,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능력을 우리가 실제로 취해야 돼요. 취하는 방법은 오늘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우리가 현실이 아니라 내 느낌이 아니라 현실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말씀에 초점을 맞춤으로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구하면 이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한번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우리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 무슨 말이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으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면요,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세요. 성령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어요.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지 구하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래도 기도해야 그것을 받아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 이루었다를 누리는 방법은요, 기도해야 됩니다. 첫 번째, 말씀을 믿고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래도 기도해야 됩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실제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에게 좀 알게 해주세요. 이 환상의 뜻이 무엇인지 좀 알게 해주세요. 다니엘은 환상을 많이 봤어요. 여러 가지 환상을 봤는데요. 그 환상이 해석이 안 되는 해석이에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미래에 대한 거니까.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을 바로 딱 하셨어요. 그런데 바로 하셨는데 들리기는 언제 응답을 받았냐면 21일 뒤에 받은 거예요. 왜 응답은 바로 했는데 20일 뒤에 들었냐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천사를 통해서 응답을 갖고 오시는데 이 응답이 중간에서 마귀가 막아가지고 전쟁을 해서 마귀하고 그렇게 21일 걸린 거예요. 그래서 21일 만에 딱 그 응답이 자기에게 와서 그것을 이해하고 환상에 대해서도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기도한다 그래가지고 금방 응답되는 것도 있지만 어떤 건 시간이 걸리는 것이 며칠 걸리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건 몇 주 걸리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기도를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해야 돼요. 기도는요, 우리가 다 이루었다는 그 말씀을 누리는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들 중에도 보면 기도가 이렇게 충분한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사실은 이 말씀을 듣고 믿고 이렇게 하면 막 잘 이루어지는 게 눈에 보여요, 저는 사실은. 근데 어떤 분들은 막 믿기는 믿으려고 했는데 기도를 또 좀 너무 작게 하는 분이 있어요. 기도를 너무 작게 하면 이걸 누릴 수가 없어요. 기도는요, 저는 사실은 최고 적게 할 때가 30분. 옛날에 청년 때 이렇게 아주 적게 할 때 30분. 그리고 뭐 최소한 저도 1시간 이상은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좀 많이 하죠. 목사니까 좀 더 많이 하지만 여러분들도 기도를 좀 충분히 해야 돼요. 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때에 그것을 실제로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요, 이 세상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 가운데 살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귀도 있어요. 눈에는 안 보여요. 마귀하고 싸움 이겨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데 예수 믿어도 마귀하고 싸움도 잘 못하고 마귀하고 늘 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뭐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누릴 수가 없어요. 마귀인데 늘 이렇게 눌려가지고 죄짓고 자꾸 유혹에 빠지고 이러기 때문에 그것을 잘 누리지를 못합니다. 기도는 모든 염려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있잖아요. 어려운 문제, 건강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물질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다 해결 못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을 딱 개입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게 문제, 이게 보입니까, 여러분들? 이게 문제라면 하나님 저의 앞에 이런 문제가 있어가 이게 지금 뭐 문제입니다, 이거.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을 딱 개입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더 큰 분이에요. 문제보다 더 큰 분이 하나님이에요. 이 문제가 사라져요. <laughs> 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작은 문제일 수도 있고요. 큰 문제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정말로 해결할 수 있는 큰 문제. 큰 문제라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다 작은 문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거 도와주세요 그러면 반드시 해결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삶 가운데 우리가 작은 문제 있잖아요. 작은 염려되는 일. 그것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좀 도와주세요. 마음이 답답한 거예요. 그 해결이 안 되면. 답답한데도 기도하면은 마음이 평강이 옵니다. 평강이. 평강이 오면 응답됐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어떤 문제가 있든지 작은 문제가 있든지 큰 문제가 있든지 기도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실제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기도함으로 다 이루었다는 것을 실제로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다 이루었다를 누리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데도 여전히 문제 가운데 사는 사람이 있어요. 문제가 자기 삶에 막 늘 눌려 사는 사람 봤습니다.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 그런 삶은 안 돼요. 문제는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우리가 현실보다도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말씀, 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던가, 복음에 뭐라고 얘기하던가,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세요. 너희 기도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도 이렇게 문제가 많으면 반드시 기도, 하나님 이것 좀, 저는 답답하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계속 도와달라 그래요. 근데 어느 순간에 마음이 평안이 와요. 평안이 와야 정상입니다. 어떤 것들은 좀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것도 계속 기도해요. 뭐 하나님, 저는 뭐 문제 해결 안 되면 더 좋아. 왜냐하면 더 많이 기도하기 때문에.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laughs> 계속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해결해 달라고 그러고 안 해줘도 또 기도하고 하나님과 계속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있을수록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자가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하는 자에게 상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문제가 있어도 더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을 믿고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